어, 오늘의 주제는 이제 다 익은 과일 떨어지는 거 밑에서 주워 담자 이겁니다. 어, 폭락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주제를 얘기한 지가 한 이틀 된 것 같은데요. 이제는 주워 담아라 얘기하는 거 보니까 오락가락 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도. 그런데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에, 제가 데일리 차트를 보면 데일리 차트가 떨어지는 정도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과거 같은 경우에는 이 차트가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 어, 잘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흘러서 내려갑니다. 추세가. 중간에 걸리면서 내려가는데 이런 과정이 있을 거라고 예측을 해서 더 떨어질 거라고 예측했는데 그런 예측이 무색하게 그냥 직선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주워 담아도 될 때가 됐습니다. 이제서야. 근데 이거는 이제 일반 차, 차트인데 이거 로그 차트로 바꾸겠습니다. 왜냐면 이 떨어지는 하락률이 이, 어, 왜곡돼서 보입니다. 긴 차트에서는. 그래서 이 로그로 바꿔보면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아이엠에프 때를 제일 많이 떨어졌고요. 그 이전에는 이제 하락폭이 일정 수준 비슷하고 이때는 이제 카드 대란 상황에서 떨어졌는데 상대적으로 폭이 작아요. 제가 예측했던 건 사실 오십 퍼센트 폭입니다. 그래서 한 천삼백 선, 천삼백이 아마 바닥으로 걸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어제 종가는 천사백오십칠이지만 그 천사백삼십 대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장중에 다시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요새 사이, 요새 상황으로 보면 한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 천삼백 대 중반까지도 금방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매수 주워 담기를 좀 준비하려고 대기해야 될 상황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매수하라고 권고를 드리는 게 아니고, 어, 천사백이 깨져서 천삼백 대 중반에 오시면 그때 주워 담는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유는 아주 단순한데요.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통계, 이미 이제 에스앤피 오백도 보여드렸지만 글로벌 통계에서 놓고 보면 recession, 경기 수축이 발생할 때 통상적으로 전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 빠집니다. 우리가 이천육백이 전고점이었기 때문에 이천육백이인가요? 주봉으로? 그게 그렇기 때문에 천삼백이 저점이기 때문에 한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정도 수준이면 상당히 싼 가격에 샀다고 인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천삼백 중반대 정도면 거의 다 많이 빠졌고, 이게 이제 천삼백 찍고 이런 걸 장중에 찍는, 그러니까 바닥은 장중에 찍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종가로 사기가 어려워요. 그 바닥에서 완전히. 그래서 천삼백 중반대 정도 되면 사시라고 권고를 드리고 싶습니다. 일 차적으로. 다만 이 매수 금액을 전체 포지션의 삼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은 요새 하락폭으로 봐서는 얘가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최악의 상황은 사실 코스피 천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코스피 천까지도 찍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다만 지금 매수를 한, 어, 천삼백오십 대에서 매수를 하는 경우에 천까지 내려간다 하더라도 손실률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그, 어, 가 보이게 될 거예요. 그거는 뭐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이고, 또 추가로 매수할 자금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이며 향후에 경기가 회복되는 시점에서 팔아도 이 천삼백 대 중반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큰 이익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매수를 하시기를 권고드리고, 더 진행하기 전에 이제 권고사항은 개별 주식은 매수를 하지 마시고 국내에서는 kodex 이백이라고 하는 코스피 이백 지수를 추적하는 이티에프를 매수를 권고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걸 왜 매수를 하는 거냐? 일단은 지금 경기 사이클은 아직 이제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경기 사이클은 아직 수축 국면이 끝나지 않은 상태고 이, 이제서야 수축 국면의 초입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정점을 지나서. 그런데 지금 왜 매수를 해야 되냐면 어, 지금 코로나 그 미국 검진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어요. 과거에는 그냥 지켜보고 있는 상태로 있다가 최근에는 우리나라처럼 본격적으로 계속 검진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글로벌 이제 코로나 사태가 다 굉장히 많이 발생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하고 중국 사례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중국은 완전히 우한이라고 하는 곳을 어, 막아버려서 외부 출입을, 어, 추, 어, 유입이나 출입을 막아버려서 통제를 하면서 그래서 이제 이 코로나 사태를 잡았고, 저희 나라는 그런 통제를 하지 않았지만 강력한 진단을 통해서 이 코로나 사태를 조금 진정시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 중국처럼 진정됐다고 볼 수는 없지만 진정되고 있는 상태인데, 어, 유럽하고 미국이 과거는 그냥 방심의 상태로 방, 어, 놔두었다가 최근에 본격적으로 일정 부분 통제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처럼 어, 본격적으로 이 진단을 하는 케이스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어, 미, 유럽이나 미국도 어느 순간에는 중국이나 우리나라처럼 잡히는 상황이 보이게 될 거고, 중국이 한 일 개월 전후, 우리나라도 한 일 개월 전후에 그걸 잡았기 때문에 유럽이나 미국 역시 일 개월 전후가 되면 지금처럼 좀 진정세로 돌아설 수가 있는데, 그런 진정세가 된다면 주식시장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그러니까 반대 방향으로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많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 현재 한두 달 안에 경제지표가 크게 요동을 치거나, 그러니까 어떤 급격하게 크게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현상이 발생하기는 너무 시간이 짧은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반등의 가능성을 충분히 가지고 있고요. 다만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U자 반등, 음, V자 반등보다는 L자로 유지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저는 L자보다는 약간 약간의 U자형, L자로 가다가 약간은 머리를 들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것은 계속 지속적으로 보유할 목적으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는 상황에서 일정 수준 반등하면 현재 보유한 건 매도를 하게 될 겁니다. 그 이유는 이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이게 이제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인데요. 계속 바닥에 있다가 굉장히 급등했습니다. 이거에 대한 사 주 이동평균선을 보여드리겠는데, 사 주 이동평균선도 이제 머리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급격하게 머리를 들었죠. 그런데 지금 코로나 사태의 상황으로 봐서는 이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사 주 이동평균선도 계속 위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음, 경기 수축이 본격적으로 진행된다는 거죠. 이 실업수당이 늘어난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실업률도 늘어난다는 거예요. 근데 알아야 될 거는 한번 이렇게 실업률이 증가하기 시작하면 경기는 누적적으로 움직이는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추세가 한번 수축 국면으로 접어들면 일정 수준 실업률이 올라가줘야 됩니다. 실업수당 청구도 올라가줘야 되고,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 성숙이 된 이후에 그게 경기 수축을 마무리하고 내려갑니다. 이제 전번 동영상에서 재고 조정에 대한 부분도 보여드렸지만, 보여드렸지만 그런 재고 조정도 같이 맞물려서 움직이면서 큰 조정, 그 고용 조정, 재고 조정, 신용 조정, 가격, 자산 가격 조정, 이 네 가지 조정이 만들어지면서 경기 수축이 완료되고 그다음에 확장 국면으로 돌아서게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미국이 경기 수축 초입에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향후에 시간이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점점 경제 지표는 나쁘게 나올 거고, 그거에 따라 기업의 이익은 계속 어, 전망들이 안 좋게 나올 것이며, 그다음에 실업률이 증가하는 이런 패턴들도 계속 보이게 되고, 그것에 따라 소비가 위축되는 경제 지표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 또 한 가지 큰 문제점은 이렇게 이제 하이 일드 채권의 스프레드가 급등한 건데, 이 스프레드가 급등하게 되면 하이 일드 채권을 발행한 기업들이 이 채권 조달하기가 어려워요. 중앙정부나 이런 쪽에서 채권을 매수해 주겠다는 것은 우량 투기, 우량 투자 등급의 채권을 매수해 주겠다는 거지, 투기 등급성 채권을 매수하겠다는 의미가 아니기 때문에 투기 등급성 채권을 발행하는 기업들은 사실 자금 조달이 어려워집니다. 특히 지금 우려하고 있는 영역이 이미 이제 말씀드렸듯이 해운하고 에너지, 특히 에너지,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도 거론되고 있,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여행 관련 업종도 좀 거론되고 있긴 한데, 사실 그 부분은 코로나가 일정 수준 이제 정상화되기 시작하면 그나마 최악의 상황은 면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유가의 상황을 놓고 보면 현재 에너지 섹터는 어, 모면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러시아가 한 발 물러나지 않는 이상 사우디하고 어, 미국의 그 셰일 업체들의 파산은 사실 불을 보듯 뻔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쪽 영역이 문제가 발생하고, 그것이 이제 이 그 이제 그 에너지 섹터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그 하이 일드에 대한 문제, 그리고 이전 동영상에서 보였던 이제 triple B가 더블 B로 떨어지면서, 그러니까 투기 어, 투자 등급성 채권이 투기 등급성 채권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금융시장에서 대규모 매도가 지, 어, 일어나는 현상들, 어, 경기 수축이 진행되면서 기업의 이익이 안 좋아지니까 그런 현상이 발생한다는 거죠. 신용등급이 강등되면서 그런 현상들이 계속 시장을 짓누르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앞에 말씀드린 그런 거 이외에 실업 조정이라든가 아니면 재고 조정이라든가 신용의 붕괴, 이건 이제 신용 버블이 깨지는 거죠. 깨지는 이것들이 만들어진 뒤에서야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경기 사이클이 바닥을 치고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때가 이제 주식시장이 완전히 바닥을 형성하는 과정이 되게 될 거기 때문에 일단 지금 이 매수하시라고 하는 건 그때까지 기다리고 들, 그, 그때까지 기, 어, 들고 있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건 얘가 밑으로 내려왔다가 위로 머리를 들지 않고 L자로 유지되다가 다시 한 번 더 내려가는 정도가 되면 그때까지 지속적으로 들고 있어야 됩니다. 다만 지금 떨어, 떨어진 정도 폭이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많이 떨어지는 데는 제한이 있다고 보는 거고, 그 우리나라 코스피로 보면 그게 천선이 최악일 거라고 보고 거기에서 찍으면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눈에 보일 뿐 크게 위려, 위험은 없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권고드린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지금이 아니고 코스피 지수가 천삼백 선 중반대, 천사백을 깨고 천삼백 선대에서 움직일 때 매수를 권고드리고 그건 kodex 이백을 권고드리는 겁니다. 개별 주식이 아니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제 이미 말씀드렸지만 유로존, 뭐 일본, 그 다음에 그 미국 같은 경우에는 중앙은행에서 너무나 대규모로 자금을 풀어서 그 푼 것도 해결이 안 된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지금 자금을 계속 풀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과연 이것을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글로벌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고민이 마-, 많이 되실 거며 이것에 대해서 두려워해서 대공황 얘기를 하는 케이스들이 계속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이 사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원래 이 유로존에 들어가려면 그 지디피의 재정 적자는 한 삼 퍼센트 미만이고 정부의 공공부채가 지디피 대비 육십 퍼센트를 넘어야 되지 않는다는 규정이 있었습니다. 과거에. 그래서 유로존 국가들은 이걸 다 만족해야만 들어가는데, 지금 현재 유로존 국가, 유럽 국가들의 그 지디피 대비 부채 비중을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백팔십, 백삼십오 이탈리아, 포르투갈 백이십이, 그다음에 프랑스가 구십팔입니다. 프랑스가. 어, 여기서 육십 말하는 것보다 훨씬 높, 거의 사십 가까이 높죠. 유로존, 유로, 유로 area 전체가 팔십칠 점 구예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그 저런 규정이 있고 국가 부채가 많이 늘어났지만 국가 부도가 일어나지 않는 상태고 국가 경제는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단 이렇게 국가 부채가 많이 늘어나면 결과적으로 세금을 걷어서 그, 어, 부채를 상환하고 이자를 상환해야 하기 때문에 그 세금이 기업과 가계로부터 흘러나와서 결과적으로는 그들이 소비할 수 있는 자금의 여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 잠재 성장률을 낮출 수 있는 그런 요인은 되지만 그 큰 여건, 문제가 발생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 어, 향후에 중앙은행 계속 어, 시장이 안정화될 때까지 자금을 살포하는 행위를 하게 될 거고, 그런 행위를 통해서 뭔가 주식시장도 떠받치고 경기를 부양하려고 하는 행위를 하게 될 겁니다. 다만 그 과정이, 어, 경기 수축 과정에서 일어나는 조정, 고용 조정, 그다음에 신용 조정, 자산 가격 조정, 어, 이런 것들이, 어, 충분히 재고 조정 이런 것들이 충분히 일어나기 전까지는 충분히 경기 사이클이 계속 내려가는 그 과정을 과정, 어, 과정을 진행, 어, 과, 반복할 거고, 그때서야 돼서 다시 경기 사이클이 확장되면서 주식시장이 바닥을 완전히 치고 추세 상승을 하는 걸로 전환되게 될 겁니다. 자, 어, 오늘 얘기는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어, 낙과를 받으시는 건 천사백이 깨져서 천삼백, 코스피 지수 천삼백 중반대를 움직일 때 잡고 계시다가 그것이 다시 향후에 일정 수준 반등하면 그때 매도를 치시고 향후에 다시 경기 수축이 무르익었을 때 다시 잡는 액션을 취하시는 방법도 어, 지금 상황에서 뭔가 쓸모가 있고 약간의 이익을 더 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